네, 안녕하십니까. 음, 지난주 계속해서 여러분들 손 아프죠? 손에는 본드, 본드가 묻어있고 칼질하느라고 여기 굳은살이 좀 져야 됩니다. 앞으로는 망치질 하게 되면 여기에 근육이 붙어야 돼. 그래야 이 목조를 좋아하고 내 집을 내가 지을 수 있고 앞으로 이름 갖고 사업을 할 수 있고 다 됩니다. 절대 앉아서는 사업이 안 됩니다. 이 두 발과 두 팔이 움직이면서 이, 자, 여러분들에게 이 지혜를 끄집어내면 사업이 돼요. 켄터키 프라이 치킨의 그 허연 그분은 육십이 넘어서 창업을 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목조를 어떤 목적이든 내 집을 짓기 위하든 사업을 하든 어떤 쪽이든 한번 열심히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러면 총괄적으로 지난 몇 주 뭐 바닥, 벽, 지붕의 구조 모형을 만들면서 이해를 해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바닥, 벽, 지붕에 대한 기본적인 견적에 대해서 하기 전에 오늘은 이 전체적인 것을 다시 한번 제가 도면을 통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쯤은 여러분들 머릿속에 내가 집을 짓는다고 생각을 하세요. 집을 짓는다는 것은 땅을 판다 그랬죠. 땅을 파면 버림이라는 콘크리트를 붓습니다. 그리고는 콘크리트 기초를 물론 철근을 넣기도 하지만 기초를 넣고 기초벽을 그 다음 세웁니다. 일 차 여기까지 기초 작업이 끝나는 거예요. 집에 따라서는 이 기초가 여러분들이 아시는 쪽에서는 통기초라는 쪽으로 하기도 하고 현재 일부는 이런 이것을 줄기초라고 합니다. 줄기초를 하면서 줄기초를 다 한 상태에서는 흙을 메웁니다. 그리고 잡석을 깝니다.
요 위에 콘크리트를 칩니다. 이게 기초가 되죠. 어, 첫 번 시간인가 두 번째 시간인가 기초 중에서는 이런 기초가 있고 소리 크롤 스페이스라는 크롤 스페이스라는 거로 해가지고 밑에 헛 공간을 만든다 그랬어요. 이것은 방법은 여러 가지입니다. 물론 여기에 실 플레이트를 깔고, 지금 국내는 거의 크롤 스페이스를 많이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국내에서 하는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쉽게 하실 수 있는 방법으로 콘크리트 치는 것을 설명을 드릴게요. 이러면 현장에서는 큰 콘크리트 판이 이루어집니다. 우리 모형 작업에서는 여러분들의 교육용으로 기초를 갖고 크롤 스페이스를 만들었지만 현장은 이렇게 작업할 수 있다. 그러고는 여기에 유공관을 묻습니다. 유공관을 묻어가지고 잡석을 이렇게 자갈을 채웁니다. 그러고는 흙을 덮습니다. 잘 보시면 지금부터가 중요한 거예요. 집이라는. 집은 이 유공관에 의해서 빗물이 집 주위에서 빗물이 다 빠져나가 버려요. 이 물이 이 속에 들어올 이유가 없어. 이게 없으면 여기에 비가 오면 물이 찹니다. 차서는 이게 넘어서는 여기도 물이 들어옵니다. 찹니다, 속에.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모르죠. 하지만 집이라는 것은, 물이라는 것은 차 올라옵니다. 이게 뭐예요? 습기가 올라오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기초 배수구를 해줘야 된다. 우리가 주로 아파트에 사는 생활 문화 속에서는 이 집이 어떻게 된지는 몰라. 남이 지어주면 살기만 하면 되는 줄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 자, 일 층 바닥이 끝난 상태에는 일 층 바닥에서 벽체 A, 벽체 A를 만듭니다.
벽체 B를 옆에 세우고 벽체 C를 또 세웁니다. 벽체 A를 세우고 벽체 B를 세운다. 벽체 A는 헤다가 있고 헤다에 창이 있다. 창이 설치됐다. 지금 이 단계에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 벽체 A, 우리는 여기에 온돌을 깐다. 온돌을 깔고 엑셀을 넣기 때문에 온돌과 엑셀은 골조가 다 된 이 집 속에다가 온돌을 깝니다. 온돌을 깔아놓고 집을 짓는 것이 아니고, 그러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 적어도 이 엑셀 온돌 두께가 칠십 내지 팔십 밀리미터면 지금 현재 우리는 이것을 플레이트를 하나씩 더 댑니다. 기초에서 앙카볼트를 박고 앙카볼트를 박은 앙카볼트를 박은 상태에서 mud sill을 깔죠. Mud sill은 엠에스, mud sill은 필리 방부목을 쓴다. 요 위에 또 플레이트를 하나 더 대고 그 이후에 여기에서 벽체 A가 선다. 같은 나무지만 벽 wall A에 있는 bottom plate와 이 플레이트는 성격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 wall A의 bottom plate가 된다. 그러면 이 플레이트가 세 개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엑셀을 깔고 온돌 한다. 그래서 보통 다른 일반 경골 목구조 책이나 어디에서 나오지 않는 디테일이 여기 우리나라만이 이루어진 거다. 왜? 우리는 온돌이라는 새로운 공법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제 이것이 우리 벽체에서 한 번 더 보셔야 되는 부분이고, 그러면 이 헤다라는 부분은 투 바이 포 벽에서는 이것이 투 바이 포 벽이면 이것이 얼마냐 하면 삼과 이분의 일 인치입니다. 이 헤다는 일반적으로 투 바이 텐, 투 바이 텐을 두 개 붙여가지고 헤다를 만듭니다. 저희들이 모형을 만들기 위해서 했는 것은 여러분들한테도 모형 만들 때도 이렇게 붙여서 만들었을 거예요. 이것을 빌탑이라고 그랬어요. 이 나무를 붙여서 만들었다고요. 요거 하나가 얼마냐면 일과 이분의 일 인치예요. 또 쪽도 일과 이분의 일 인치야. 그럼 얼마입니까? 삼 인치입니다. 가운데 이분의 일 인치가 빠져. 그래서 일반적으로 여기다가 이분의 일 인치 합판을 끼운다. 합판이나 오에스비를 붙인다. 그러면 이렇게 빌탑이 되죠. 하나의 박스가 되죠. 이것이 헤다다. 이것이 헤다다. 이것은 투 바이 포의 헤다야. 그런데 그러면 투 바이 식스를 어떻게 하느냐? 투 바이 식스는 벽체가 더 두꺼워요. 투 바이 식스에 top plate가 있고 투 바이 식스에 투 바이 텐을 하고 투 바이 텐을 하고 가운데 끼우려면 너무 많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밑에다가 다시 투 바이 식스를 다 끼웁니다. 이런 경우와 때에 따라서는 여러분들 갖고 계시는 그 피피티의 사진에는 이런 형태도 있을 겁니다. 아예 이렇게 박스를 만들어 버려요. 현장에서. 그래서 그럴 때는 보통 투 바이 에잇을 쓰기도 합니다. 필수적으로 이 경우에 무엇을 요구하느냐? 이 속에다가 단열을 넣어라. 그 속에 단열을 넣지 않으면 이 외부와 이 내부는 요 목재 두께 두 개에 의해서 단열이 된 거예요. 굉장히 약합니다. 우리가 그 스키복을 입을 때 스키복 밖에 두꺼웠다고 따뜻한 게 아니야. 스키복의 바깥 외피와 내피 사이에 어떻게 고급스러운 퀼트, 닭털이나 좋은 오리털을 넣느냐에 따라서 그 스키복이 좋은 겁니다. 내가 들은 스키복으로서는 보통 천만 원짜리 스키복을 들었어요. 스웨덴짜리인데, Made in Sweden이나 노르웨이 쪽인데, 왜 그래 비싸냐 했더니 첫째, 가벼워야 된다. 스키 선수들이 무게가 여기서 십 그램만 더 있을 때하고 십 그램이 적은 거하고 차이가 있대. 두 번째는 환기가 그렇게 잘 된대. 안에 땀이 채는 게 땀을 못 느낄 정도로 내부에서 환기가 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내가 이걸 하면서 어떻게 하면 이 목조하고 똑같으냐.
가볍고 단열 좋고 환기 잘 시키고. 그래서 이것은 box header라 그럽니다. 때에 따라서는 이 header가 이게 뭔지 아세요? 이렇게 그려놨는데 glulam입니다. 큰 방에 한 삼 미터를 오픈시켜야 돼. 이 방과 저 방 사이를. 창을 크게 만들어야 돼. 그럴 때는 이 규격재 투 바이 텐이나 투 바이 트웰브로서는 할 수가 없을 경우는 이렇게 glulam이나 엘브이엘이나 이런 공항 목재를 갖고 쓰기도 합니다. 이 header는 가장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은 header의 옆에 서는 trimmer는 지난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header가 이렇게 길어질 때 king stud가 있고 옆에 trimmer가 있고 trimmer가 있고 king stud가 있을 때는 이 폭에 따라서는 심지어는 세 개 이상의 trimmer를 세우기도 합니다. 왜? 여기에 접합의 폭을 넓혀주기 위해서. 그것은 음, 참고적으로만 보시고, 자, 그러면 벽체까지가 섰다. 벽체가 선 이후에 ceiling joist가 있을 경우에는 ceiling joist를 설치를 하고, ceiling joist와 ceiling joist 사이에 이렇게 ceiling joist와 ceiling joist 사이에 발판을 놓으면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다 임시로 합판이나 이런 걸 놓고는 작업을 합니다. 하고는 가운데에다가 support를 세우고, 어떤 건물 디자인이 이렇게 딱 삼각형이 아니고 한 디자인은 똑같은 벽체인데 이런 디자인도 있을 수 있죠. 그러면 바로 support는 여기 오는 거예요. 이것은 support가 여기 오고, 여기가 ridge가 서고 여기가 ridge가 서듯이 support를 쓰고 support에서 맞춰서 ridge board를 세우고 ridge board에서 raft를 하나씩 설치한다. 지난 시간에 지붕 작업을 설명할 때 이것을 설명 못 드린 게 하나 있습니다. 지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구배야.
지붕의 정의가 뭡니까? 지붕이 왜 필요해요? 지붕이 왜 필요할까? 지붕은 첫째, 외기에서 보호해줘야 되죠. 비, 눈, 각종 외기에서 이것을 보호하고, 외기는 비, 눈뿐 아니고 온도에서도 보호가 돼야 됩니다. 모든 이런 보호가 이 건물을 보호하게 되고, 이 건물의 보호는 바로 이 건물 속에 살고 있는 사람을 보호하는 거다. 그것이 원래 건강주택의 가장 원칙입니다. 우리가 건강하려면 건강한 음식을 먹어야 되지만 마찬가지로 건강한 집에서 살아야 돼요. 아무리 보약 먹으면서 집이 나쁜 데 살면 사람이 안 좋아요. 그래서 사실 이 지하실이라는 부분도 그런 것도 있고 집을 너무 폐쇄시키는 것도 좋지 않다. 환기가 돼야 돼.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외기의 집은 지붕의 형태는 구배가 있다 그랬어요. 이 투 바이 포 시스템이 아직은 인치, 피트, 인치와 피트의 방법 속에서는 밀리메타, 센티메타에서는 이것은 십진법인데 이것은 아직 십진법에 못 들어갈 때는 보통 십이, 구배는 십이 기준으로 합니다. 수평거리 십이에 수직거리 육이다. 우리 미터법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 십에 오라고 씁니다. 십에 오나 십이에 육이나 똑같아. 같지만 십이라는 걸 쓰는 것은 아직도 일 피트는 십이 인치라는 이런 단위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통 우리가 주위에서 보여지는 집들은 보통 십이에 오 내지 육입니다. 십이에 삼쯤 되면 이 지붕의 재료가 특수 재료가 돼야 돼. 경사가 너무 낮아. 경사가 낮으면 비가 셀 수 있죠. 아니면 더 내려가면 평지붕이 돼야 돼. 지붕을 멋있게 하려고 싶으면 이렇게 하면 되죠. 십이에 십이에 십이가 사십오 도인데 십이에 한 십오쯤 했어. 이건 뾰족 지붕이야. 이거는 모양은 좋을지 몰라도 작업은 힘듭니다. 매달려가 해야 돼. 사람이 가장 편하게 작업할 수 있는 평지붕이지만 경사지붕에서는 십이에 한 사 내지 오까지, 육만 돼도 경사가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붕까지 설치되는 요 구배까지 잡아주는 이 구배는 바로 지붕 재료와 관계된다. 재료에 따라서 지붕 구배가 다 달라진다. 어, 그래서 전반적으로 기초에서부터 지붕까지 한번 설명을 드렸고, 다음 주에는 견적으로 바로 들어갈 테니까, 어, 뭐 강의실에 오시는 것 같으면 계산기가 필요하지만 여러분들은 계산기 준비를 하시고, 어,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